얘 최고입니다, 최고. 여름엔 얘 없으면 죽습니다.
이거 뭐 유통기한이 다 지난 거야 이거.
지났어?
2019년 3월 10일. 저희 유통기한 지난 거 먹고 있어요. 플랜비님이 라면 꺼냈는데 2019년 3월 10일이에요.
자,
2019년 3월 10일.
이건 좀 오래된 겁니다. 4월 29.
아,
기가 막히지.
플랜비님 이제 고기를 못 잡으니까 마애를 이제 유통기한 지난 라면으로 이제 보내시는군요. 그냥.
김치도 안 갖고 왔지. 아, 내가 챙겨 올라다 내.
진짜 없어도 돼요.
장모님이 겉절이 갖고 왔는데 그거 가져오고 싶더라니.
저 혹시 이거 라면 먹고 저 탈라면은 <laughs> 플랜비님한테 손해배상 청구할 거예요.
네, 지금 뭐 한 석 달씩 지난 그 제 라면을 가지고 먹는데요. 잘못되면 요리한 사람의 잘못이겠죠. 저는 제공한 사람이고 제작자는 또 따로 있는데 그건 법적으로 따져보기로 하겠습니다.
아니, 원자재를 <laughs> 지난 거를 제공한 사람이 잘못된 거지.
어우, 두 병이나. 이 쥐약 먹으면 또 일부러 안 사왔는데 여기다 넣어서 먹읍시다. 물 하나씩 따라 놓고 여기서 넣어서 흔들어서 쉐키쉐키 해가지고.
왜? 네, 그래요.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서산에 잠홍지라는 곳에 왔습니다. 옆에 아시겠지만 저수지 촬영을 하고 있고요. 오기는 일찍 왔어요. 한 4시 반쯤에 왔는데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더워서 비닐피라고 왔어요. 라면을 먹는데 나오면 저렇게 고급스러운 멋을 정말
일단은 잡을 게 훨씬 떠올라요.
맞아요. 근데 지금 제 방에 앉는 게 몇십 년 만이고, 나 제 방에 그러니까 풀이 없으면 낚시를 안 했어.
왜냐면은 기대감이 없으면 먹는 거예요.
내가 어떤 작년에 그 모기가 있어도 모기장 옷 입고 들어가서 물려가면서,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플랜비님이 계속 보면 다니는 스타일들 보면은 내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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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빨라요. 내가 그랬잖아요. 끝까지 올린다고 그래.
아, 엄청나게 올라왔잖아.
아니에요. 아직도 더 올라와야 된다니까.
아깝습니다. 이게 마일님 때문에.
아, 또 왜 나요, 또 왜? <laughs> 내가 끝까지 내가 그랬잖아요. 아까 내가 뭐라 했어요?
더 기다려.
올라오다가 둥둥거린다고까지 했잖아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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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예.
좋았어요. 갑시다. 자, 입질 보셨죠? 자, 입질 봤으면 됐어요. 뭐 입질 못 보는 사람이 한둘이 아닌데. 와, 그래도 입질 해주잖아요. 약간 올려서 쌍바늘 긴 목줄채비 쓰고 있습니다. 저도 붕어 좀 잡으려고요. 줄 터졌어.
올라와가지고 그냥 딱 서 있는
아니, 줄이 왜 터지지 이게? 아, 줄 나갔어.
장줄이에요?
아니, 후로로카본 줄이 나갔어 지금.
모노줄이에요?
아, 나 환장하겠네 이거. 이거 비싼 줄 써야 되나? 아, 이거 1.5, 1.5, 1.85 될 거예요 이거.
몇 줄 쓰신대요?
아, 이거.
충분해요. 내가 지금 모노 1.2 쓰는데.
아, 지금 저 진이천에서도 나갔잖아요. 아, 진짜 짜증나네 이거. 이거 왜 자꾸 나가지? 와, 엄청난 <laughs> 케미가 있어요. 제가 자, 좌측을 보시면요, 양어장을 방불케 합니다. 케미가 엄청 왔습니다. 끝까지 올렸습니다. 이거 뭐야? 예, 이놈들이요, 이거 알아요? 야, 여기 이런 고기가 있나? 다 줄게, 다 줄게, 다 줄게, 다. 내일 놔줄게. 자, 제가, 와, 붕어는 아, 가만히 있어. 다쳐. 가만히 있어. 다쳐. 다치면 니만 손해야. 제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입질이 하도 없어서 좌측을 봤어요. 보셨잖아요. 제가 요놈들이 요때 입질해요. 요놈들이요. 이 보통 놈들이 아니라니까요. 가만히 있어. 붕어는 6치. 왜 넣냐면 제가 오늘 마리수 좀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넣었습니다. 찌올림 보세요. 저거 진짜, 예? 기가 막히잖아요. 저는 고개를 돌리고 있었지만, 근데 이게 또 웃긴 건 뭐냐면, 그랬기 때문에 지금 아까 마일님이 저한테 챔질이 빠르다고 지적상 내고 갔거든요. 네, 근데 그 덕분에 붕어를 잡은 것 같습니다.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찌올림 너무 좋네요. 아, 그거 펴야겠어요. 도저히 안 되겠어. 내 느낌에 뜰채 발밑에 째고 들어가면 잘못하면 못 꺼내거든요.
아이, 떨어뜨릴 확률이 많아요. 이렇게 드롭봉 하면 떨어뜨릴 확률이 많아. 왔어, 왔어, 왔어. 어우! 아, 이게 뭐지? 왜 이러지? 물고 들어갔나? 물고 들어갔나? 이게 뭐지 이거? 박혔나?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터졌어, 터졌어. 야, 이게 뭐지? 대 뺏겼거든요. 예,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아, 너무 엄청난 녀석이었어요. 야, 이게 뭐 갑자기 대를 차고 나가니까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어요. 저도 이제 촬영을 하니까 가능하면 제가 후레쉬를 켭니다. 그래서 붕어가 잡히면 웬만하면 제가 후레쉬를 켜서 그 녀석들의 그 반항, 그 다음에 저희 멋짐을 한번 멋짐 폭발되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거는 지금 조금 전 상황은 어땠냐면 후레쉬에 손이 갈 수가 없어요. 양손으로 했는데도 박혀버리는 그거 있지 않습니까? 못 이기죠, 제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 녀석이었어요. 근데 박힌 것 같아요. 그리고 어종은 잉어 같습니다. 느낌상 붕어가 저렇게 폭발적인 힘은 그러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잉어 같아요. 잉어인데 입질도 살짝 들었다가 이렇게 깔끔하게 그런 입질은 아니었어요. 아, 또 채비 또 날려먹고 또 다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요. 지금 여기 자정 낚시가 안 된답니다. 자정 낚시가 안 된다고 하니까 지금 정신력으로 버티는 것도 좋지만은 좀 취침을 취하고 새벽 3시 반쯤에 일어나서 다시 낚시를 해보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기한테 뜯겨가면서 자고 일어났는데 찌의 변화가 있습니다. 볼까요? 어? 아, 뭔가 걸려 있었던 것 같은데 빠져버렸고요. 바람이 불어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가져갑니다. 네. 아침에 지금 찌 채비하고 있었어요. 근데 가져가네요. 씨알이 작습니다. 아, 여기 생각보다 크다고 해서 왔거든요. 근데 배가 불러서 그런데 보자, 8치 정도 될 것 같아요. 깊게 먹었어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붕어는 덩치 붕어는 아니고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이거 월척 될라나 이거? 이거 월척 될 것 같아요. 월척 넘어, 월척 넘어, 월척 넘습니다. 근데 그걸 안 갖고 왔어요. 계측자. 보자. 넘어요. 월척 넘는데 여기 애들이 애변네? 왜 이렇게 애들이. 자, 4, 5월척 됩니다. 아, 지금도 채비를 하고 있는데 빨고 가버렸어요. 올렸다 빨았겠죠. 제가 영상 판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어떤 입질을 보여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제가 생자리를 사실 어저께 여기 오자마자 저기 안쪽에 제 왼쪽으로 지금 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거기가 지금 포인트 같습니다. 포인트 같은데 제가 거기 안 앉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자리도 한 분이 빼주신다 그러더라고요. 보더니 제가 또 어리버리하게 생겼는지 <laughs> 어떤 분이 좌대를 이제 낚시 그만하고 간다고 빼주신다는데 좀 좁았어요. 너무 좁아서 제가 또 방송을 또 하다 보니까 또 한 번씩 멘트도 날리고 또 불도 좀 켜고 하니까 좀 방해가 될 것 같아서 지금 생자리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 칡 넝쿨도 그렇고 완전히 생자리에 제가 지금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했는데 생각 외로 지금 붕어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좋습니다. 너무. 야, 이놈 새끼들이 <laughs> 꼭 딴짓 하면 이렇게. 아, 찌 몸통 찍었어요. 여기 붕어가 다 이래요. 보시면, 어메. 아, 이거 배스 있나? 보자. 8치. 8치예요. 일단, 아이고, 제가, 지금 제가 웹서핑을 좀 했는데 좀 안 좋은 걸 보고 있었는데 저렇게 끝까지 올려버리네요. 아, 엄청나게 올렸습니다. 저 전자찌가 제가 보지는 못했지만 저도 영상으로 보고 싶어요. 저 녀석이 어떻게 올라왔는지. 이제 집중 좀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붕어대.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딴짓해서 <laughs> 잡은 걸 수도 있어요. <laughs> 아, 그래도 여기서 좀 재미를 봅니다. 왔습니다. 아, 이거 진짜 이거 귀신 같은 놈들 이거. 아, 귀신이 당직 쓰는 놈들이 있어요. 당직 사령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니면 내 보고 있다가 아침에 뉴스 방송 하나 들어볼까 하고 지금 스마트폰 맞으니까 그새 올렸다 내려놓네요. 아, 요놈들 요거 대단한 놈들, 대단한 놈들입니다 진짜. 아, 네, 플랜비입니다. 지금 7시 15분을 넘었어요. 지금 양쪽에 계신 분들은 다 걷고 계십니다. 딱 보니까 냄새가, 현지 냄새가 물 풀풀 나요. 딱 하시는 게 붕어도 좀 잡으시고 아침에 푹 주무시고 하는 건고 현지 냄새가 납니다. 지금 해가 지금 떠올랐는데요. 구름 때문에 지금 그렇게 기온이 올라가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아마 엄청나게 무지하게 더워질 것 같습니다. 해가 거치면은. 그래서 이제 피크타임도 다 지났고 이제 오늘 낚시 여행을 마감할까 합니다. 또 아침에도 또 저기 제가 방심한 척한 사이에, 방심한 사이가 아니고요. 하도 붕어들이 안 물어서 방심한 척을 했더니 그때 월척을 비롯해서 좋은 붕어들이 몇 마리가 물어줘서 손맛도 보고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플랜비는 또 다음에 어디로 갈까요? 이제 붕어 많이 잡히는 데 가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끝. 빅. 이제 붕어를 봐야죠. 그 많이 못 잡았어요. 잠도 자고 그래서. 그래도 가만있어. 어디 갔니? 나와 나와. 아이씨, 빨리 보내줄게. 자, 세 마리가 단가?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입니다. 네, 그래도 내세했어요. 이 정도면 이 가문 배수기에. 이야, 오늘 제가 진짜 요즘에 지금 난립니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보자. 네, 일로와. 보내줄게. 조금만 있어, 조금만. 월척 100% 넘지, 인간적으로. 넘죠? 아, 갔어요. 자, 32.32cm. 맞죠? 32. 올해 4, 5 월척 물낚시 보내줄게. 아이고, 가. 너도 가. 예.
네, 32cm짜리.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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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그래도 토종붕어입니다. 근데 굉장히 <laughs> 몸이 날렵해요. 조금 더 쪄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붕어, 예쁜 붕어 보고 갑니다. 자, 자, 예뻐요. 조심해야 돼, 제발. 갔습니다. 이제 살림망 말리고 집으로 돌아가야죠. 집에 가서 샤워하면 거기가 바로 천국입니다.